Sweetheart, we got some dancing to do. Are you going to provide me with an opportunity to prove my love to my girl? Or are you going to save yourself some trouble? Step up like a gentleman and apologize to her. Treat me like a fool, treat me mean and cruel.
세일러와 루라는 사랑하는 사이지만 루라의 어머니 마리에타는 그들의 사랑을 반대한다. 왜냐하면 마리에타는 세일러를 좋아하지만 루라를 좋아하는 세일러에 대해 증오감이 강하다. 그녀는 정부와 살기 위해 남편을 죽인 과거를 갖고 있다. 어느 날 마리에타가 고용한 흑인이 세일러를 죽이기 위해 칼을 빼들자 오히려 세일러는 그 흑인을 죽이고 감옥에 갇힌다. 1년 반이 지나 세일러의 복역이 끝난 후 풀려나자 루라는 그와 함께 엄마의 울타리를 벗어나기 위해 집을 나온다. 둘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끊임없이 남부로 향한다. 한편 마리에타는 친구이며 형사인 조니를 고용해 세일러를 잡아달라고 부탁한다. 그러나 마리에타의 정부 산토스는 조니를 제거하고 블랙 엔젤인 바비 페루에게 세일러를 죽이도록 명령한다. 우여곡절을 거쳐 황량한 남부의 조그마한 마을에 도착한 세일러와 루라. 그들은 그들을 뒤쫓는 많은 악인들과 그들 앞에 놓인 위험을 모르고 그들의 사랑을 재확인하는데, 데이비드 린치의 1990년작 광란의 사랑은 그의 필모그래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그의 반복되는 주제, 모티브, 예술적 관심사가 하나의 폭발적인 이야기 속에서 융합되는 지점 역할을 한다. 이 영화가 그의 걸작으로 여겨지지는 않지만 린치의 예술적 비전과 주제의식을 포괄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임에는 틀림없다. 영화는 폭력, 어머니의 반대, 범죄 음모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세일러와 룰라의 로맨스를 따라간다. 그들의 이야기는 린치가 지속적으로 매료되었던 청소년에서 성인으로의 전환을 잘 보여준다. 다른 작품들과 달리 광란의 사랑은 특히 세일러의 경우 더디게 진행되는 미성숙 상태를 보여주며 영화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러서야 개인적인 성장을 이룬다. 이러한 지연된 성숙은 주인공의 변화가 거의 즉시 시작되는 블루 벨벳이나 이레이저헤드와 같은 린치의 다른 작품들과 이 영화를 구별시킨다. 미성숙의 기간을 길게 가져감으로써 린치는 성장을 거부했을 때의 결과를 탐구하고 결국 이루어지는 변화를 더욱 강력하게 만든다.
불은 영화 전체의 중심 모티브로 등장하며 파괴적인 목적과 변혁적인 목적 모두를 수행한다. 룰라가 불로 인한 트라우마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주인공은 흡연을 통해 계속해서 불과 관계를 맺으며 자기 파괴적인 성향과 그들이 압도적이라고 생각하는 세상과 함께 불타오르려는 의지를 상징한다. 길은 린치의 작품에서 자주 등장하지만 광란의 사랑은 로드 무비 장르를 완전히 수용하여 물리적인 여정을 등장인물들의 정신적 발전과 명확하게 연결시킨다. 어둡고 신비로운 고속도로는 문자 그대로의 길이자 자아 발견을 향한 은유적인 길이 된다. 오즈의 마법사에 대한 린치의 매료는 광란의 사랑에서 정점에 달한다. 오즈에 대한 언급이 다른 영화에서는 미묘하게 나타나는 반면 여기서는 명백한 이야기의 요소가 된다. 룰라가 사악한 마녀 그녀는 어머니와 연관시킨다를 언급하는 것부터 무지개 너머를 탈출의 은유로 사용하는 것까지 영화는 오즈의 이미지를 전체적인 구조 속에 엮어넣는다. 이는 린치가 영화를 지옥에서 사랑을 찾는 이야기라고 묘사한 것을 뒷받침하며 현대 생활 자체가 등장인물들이 헤쳐나가야 하는 지옥 같은 풍경 역할을 한다. 영화는 특히 세일러의 캐릭터를 통해 자유의 본질에 대한 복잡한 성찰을 제시한다. 그의 뱀가죽 재킷은 그가 개성과 개인의 자유에 대한 믿음의 상징이라고 부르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이야기는 절대적인 자유의 역설적인 본질을 드러낸다. 세일러의 무제한적인 자유 추구는 결국 투옥을 통해 더 큰 구속으로 이어진다. 자유와 구속에 대한 이러한 탐구는 무정부 상태와 사회 질서에 대한 더 광범위한 철학적 질문을 반영한다. 영화는 절대적인 자유가 이론적으로는 매력적이지만 실제로는 더 적은 선택과 기회를 초래하여 그 자체로 일종의 감옥을 만들 수 있음을 시사한다. 린치의 개인적인 영적 신념은 영화의 결말에 영향을 미친다. 실존주의적인 신없는 우주관을 받아들이는 대신 감독은 초월 명상 수행의 영향을 받은 보편적인 영적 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통합한다. 세일러의 궁극적인 변화는 자신의 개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힘, 즉 사랑 그 자체에 굴복하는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
Love me tender, love me sweet.